전쟁 천둥의 야생 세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야생의 오토마틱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생의 오토마틱은 지금 매우 굶주린 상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토마틱은 먹이를 찾으러 떠나고 있습니다. 오토마틱의 사냥 방법은 간단합니다. 먹잇감을 폭발시켜서 잡아먹지요. 이제 오토마틱이 사냥하는 모습을 봅시다. 일본군도 먹고, 김두한도 먹고, 탄약고도 먹고, 헬기도 먹고, 구축함도 먹고, 꽁! 전투순양함도 먹고, 행성도 먹습니다. 오토마틱이 배를 채운 것 같군요. 잠깐 다른 먹이를 발견한 모양입니다. 심령이군요.